미안, 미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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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저기, 저기. 누구지, 이름?
이재원이요.
어, 재원이 자기 자리로 갈까요? 그거는 이제 예배 시작하면 선생님들만 만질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아, 오늘 주현절 첫째 주일. 이렇게, 응?
여기요?
어. 여러분, 주현절이 뭔지 알아요? 주현절. 주현절. 아는 사람 손 들고, 혹시? 재원이? 알아? 주현절 뭔지 알아? 잘, 잘 모르겠지. 이따가 주현절이 뭔지 알려줄게. 일단은 전도사님 소개 시간을 갖게 될 거야. 근데 전도사님 소개하기 전에 저희 유년부 친구들 전도사님이 그 이름이랑 얼굴을 외워야 돼가지고 네, 자기소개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 저는 이재원 너한테 장난치면 오빠가 있으니까.
안녕. 친구들 혹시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 어, 본인 이름하고 어, 몇 학년인지 이렇게 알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부터? 이름하고 학년.
이재원이요.
어? 어 여기 이재원 학, 몇 학년이야?
일 학년이요. 일 학년.
어? 일 학년? 재원이 일 학년. 여기
예.
나이하고, 아니, 이름하고 학년. 응? 어, 전도사님이 잘 안 들려가지고 한 번만 다시. 아, 삼 학년 윤시우. 삼 학년 이 단.
이재원 이 학년.
음.
몇 학년 되는지 말해줘.
이 학년.
일 학년. 아, 좋습니다. 전도사님이 빨리 외울게. 그리고 이제 전도사님도 소개할 건데, 혹시 전도사님 이름 아는 사람? 아는 사람?
아,
아,
이영민.
어?
김영빈.
오, 맞췄어요.
저도 맞췄는데.
아주 좋습니다.
김영빈. 아, 이영빈.
그리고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좋아하는 것은 음악이에요, 음악. 음악을 굉장히 아주, 음악을 굉장히 아주 좋아해요. 그래서 전도사님 사진을 들고 왔거든요. 전도사님 그 음악 듣는 사진. 잘 한번 보세요.
처음 몰라요.
이야. 어, 고마워. 고마워.
왜 것도 선생님 보입니까?
이야. 그리고 전도사님 기타도 굉장히 아주 좋아해요. 기타 치는 거.
아, 멋있네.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아, 고마워.
진짜 멋있게.
응.
아, 잘했다.
이렇게, 이야. 이렇게.
오,
전도사님, 그리고 이제 전도사님이 이끌고 있는 그런 팀?
오, 와,
팀이 있거든? 그게 스티그마라고, 이제 여기 이렇게,
저는 사진이 있어요. 엄마, 엄마,
이렇게 이끌고 있는 팀인데, 어?
빼꼼은 있어요. 저기 선생님 아니에요?
전도사님 어딨어?
이거도 알아요.
전도사님. 아, 딱 맞췄네.
아, 선생님이랑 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응, 딱.
응? 야, 아주 좋다. 그리고,
선생님은 딱 아주 멋있어요.
아, 고마워.
딱 봐도 멋있어서 잘생겼어요.
전도사님 이끈 팀에 이제 노래를 들려줄 건데, 한번 잘 감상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보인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보인다. 보인다, 딱 보여.
안 보여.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맞아, 맞아.
와, 맞췄어.
끝이고? 누가 땅 잡고 있는데? 다른 거는 누구지? 다른 거는 누구예요? 다른 거 누구예요?
응?
다른
전도사님. 전도사님.
주 예수.
어, 맞아, 맞아.
여기는 너무 이거 너무 머리가 이거 언제 만드는 거야?
좀 있으면 끝나.
어?
예, 끝났습니다. 와, 이렇게 이끌고 있는 팀의 리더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찬양은 넣으려 했는데 시간 관계상
근데 아까 전에 모인 사람들은 누구더라?
어, 건너뛰고 아,
아까 전에 모인, 모인 사람들은 누구라고?
어, 어, 어떤 거라고?
여기 선생님 그, 다 모인 그 선생님들 누구세요?
음, 다 교회 전도사님들, 교사분들, 총무님들 이렇게 이렇게 모인 우리 사도신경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기도는 임정현 선생님이 아프셔가지고 제가 대신 기도를 하겠습니다. 모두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느님, 감사합니다. 저희 유년부가 이렇게 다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유년부 설교를 잘 할 수 있도록 저도 아직 낮은 자이지만 어, 주님이 주신 이렇게 설교로 아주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멘. 오늘 말씀 봉독입니다. 어, 제가 읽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이에요. 한번 찾아볼까요?
얘들아 찾아보자.
성경?
마태복음 마 재훈이 성경이니? 없어? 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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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누.
마태복음, 마망록,
어, 시우야, 마마누. 자, 시우야, 거기 빨간 글자, 마태. 어, 앞에는 검정은 구약이고.
빨간 거, 신약, 신약 성서.
자, 앞에, 앞에, 앞에. 제일 앞에. 마마누. 시작하면 제일 앞에 있는 거. 시작하는 거. 그리고 이제 보고 찾아.
여기요?
어, 장하고 절은 너희들이 보고 찾아.
다들 찾았나요?
네.
찾고
저 다
아이고,
있어요.
찾았어요.
<gasps> 진짜 대빠르네.
찾은 친구는 기다린다.
어?
시우, 시우, 시우.
다시 왔다.
마태복음 했으면 거기서 이제 일 장, 이 장, 삼 장, 어. 마태복음 찾았으면 그 안에서, 아, 시우가 좀 알려주고 있구나.
저 물 마시고 와도 될까요?
선생님 물 가져왔어.
어, 어, 마시고 와. 다 찾았나요?
여기 있어요?
찾았어.
또 맞아요?
응? 어, 맞을 거예요. 전도사님이 눈이 안 좋아가지고. 다 찾았나요?
네.
제가,
찾았네요. 다 써보세요.
제가 읽어줄게요. <clears throat> 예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어, 핵심 말씀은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라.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라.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님을
자, 예수님은 모든 면에서 바르게 자라나셨고 멋진 어른이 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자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구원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셨어요. 근데 이 일을 시작하기 전 예수님은 요단강으로 가셨어요. 요단강에서는 요한이 회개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었어요. 여기서 잠깐 세례가 뭔지 아는 사람 혹시? 세례. 세례.
몰라요? 몰라요? <laughs> 잘 모르나 봐요.
네.
뭔지 알아? 몰라.
세례는 죄를 용서하고, 죄를 용서를 구하고, 이제 그 죄를 씻, 씻기는 이제 그런, 이제 그런 건데, 예수님이 왜 요단강에 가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을까요? 네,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을 때 예수님이 요한에게 오셔서 세례를 받으려고 했어요. 근데 요한이 말하길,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왜 오히려 예수님이 제게 오십니까? 요한이 이렇게 말한 것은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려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내가 어... 잠시만요. 내가 세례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이유는 앞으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구원하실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려주시려고 세례를 받으시려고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물 밖으로 올라, 올라오셨어요. 그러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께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말씀은 누가 하신 말씀일까요? 누가 하신 말씀일까요?
해요.
어?
해요.
새? 새가 하신 말씀.
아니.
어? 어? 오, 이 중에 정답 있어요. 뭘까요? 두 번째 말. 바로 하나님이었어요. 아, 네. 이 그림을 보면 새, 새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하나님이 말씀하신, 예, 말씀하신 거예요. 어, 하늘로부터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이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구원하실 유일한 분이시라는, 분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씻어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죄를 지었을 때 나의 죄를 예수님께 고백하고 용서받는 우리가 되었, 되어요. 아까 이걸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외친 문장 기억하나요? 혹시 기억해요? 기억, 기억하나요? 어, 기억이 뒤로 돌아가 볼까요? 아까 어떻게 외쳤는지 또로로로로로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라. 맞아요. 우리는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이제 설교는 여기까지고 헌금과 기도를 하겠습니다.
너나 이따가 너 해볼래?
자,
넌 이거 해보시지 않으세요?
헌금.
어, 아니야. 저기.
그럼 다음 번호 하자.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이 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인도해주세요. 이번 주에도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 수원교회 유년부 광고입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유년부 친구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현장 예배로 계속 진행이 됩니다.
어, 어, 뭐지? 작년에는 초등부랑 유년부 같이 연합 예배 했었는데, 이제 올, 올해부터 제가 새로 오게 돼가지고, 네, 유년부 예배가 다시 부활?
좋아하겠어요.
<laughs> 부활했습니다. 네. 그리고 일월 이십이일 어, 설날이죠. 어, 온 가족 예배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아, 그럼 저희 유년부 예배는 따로 없나요?
네, 세대 다 통합해가지고
아, 아, 그럼 부모님하고 같이 아홉 시 예배든 열한 시 예배든 그렇게 예배 드리는 건가요?
어, 네.
아, 그렇구나.
어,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두 만나서 반가워요.
야, 오늘 예배를 어떻게 이렇게 조용히 드리니? 어? 전도사님도 저기 새로 오셨고, 친구들도 새롭게 만나니까 낯설어? 어? 선생님도 너희들 모습이 낯설어. <laughs> 어? 너희들이 이렇게 차분하게 예배 드리니까. 어.